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원입니다. 쥐띠 이제 운세를 좋게 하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이제 세 번째에 걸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좋은 이사 방향, 나쁜 이사 방향, 쥐띠 운세를 좋게 하는 도로명 주소, 쥐띠 사업 운세를 좋게 하는 상호명, 또 쥐띠 잠자는 머리 방향, 쥐띠 운세 나쁜 색상, 좋은 색상, 쥐띠 운세를 좋게 하는 음식, 나쁜 음식, 쥐띠 뭐 가게문, 현관문 방향, 그 다음에 쥐띠 금고 방향, 그 다음에 쥐띠생 이제 책상 방향, 쥐띠생 학교 방향, 그 다음에 이제 쥐띠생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난 시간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쥐띠생 간판 방향입니다. 쥐띠생이 이제 사업을 하는 경우에 서쪽 방향에 이제 간판이 있어야 손님 눈에 잘 띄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쥐띠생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경우에 간판을 이렇게 배치를 할 때 뭐 꼭 원래 서쪽이 좋습니다만은 뭐 남쪽하고 이제 서쪽 사이, 부득이한 경우에 남쪽하고 서쪽 사이에 좀 그런 범위 내에 간판을 설치를 할 수 있도록, 그래야만이 손님 눈에 잘 띄게 돼서 손님이 이제 잘 찾아 들어오게 되니까, 쥐띠생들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간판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13번째, 운세를 좋게 하는 전화번호, 비밀번호, 실행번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숫자의 운명이 있어요. 자신에게 이제 운세를 좋게 하는 행운의 숫자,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에 맞는 행운번호를 가지고 재물운세, 사업운세, 금전운세, 뭐 시험운세 이렇게 좋게 하는 이런 이제 전화번호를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게 이제 좋은데요. 일단은 이제 전화번호를 이제 짓는 방법은, 전화번호를 짓는 방법은, 금전운 사업운이 이제 좋은 핸드폰을 작명법입니다. 사주를 분석해서 이제 행운의 숫자를 이제 찾는다. 행운의 숫자를 찾는다. 예를 들어서 사주를 한번 분석해서 행운의 숫자를 한번 찾아 볼까요? 요 사주를 한번 좀 보죠. 신금이 자월 자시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좀 추워요. 추우니까 일단은 이제 불을 찾아보는데 불기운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이제 화오행이 화오행이 이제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되고, 이제 화를 도와주는 목오행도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 그러니까 화오행은 숫자상으로 27이 되고요. 목오행은 숫자상으로 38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목오행 2738이라는 어떤 그 숫자를 가지고, 행운 숫자를 가지고 전화번호나 비밀번호, 실행번호를 이제 줘야 되겠죠. 이분 같은 경우는. 다른 예를 좀 한번 좀 <clears throat> 들어보겠습니다. 요분 사주를 한번 좀 보죠. 이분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개가 자월에 태어나서 춥죠. 또 유금이 있으니까 사주가 좀 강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숫자는 이제 목오행, 그다음에 화오행, 그다음에 이제 조토오행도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 그러니까 목오행은 이제 38이 되고 숫자가, 화오행은 이제 27이 되고 토오행은 이제 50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이제 숫자를 가지고 이제 자신이 사주에 맞는 숫자를 가지고 이제 행운의 번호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분은요. 다른 분 한번 보죠. 똑같은 겨울철에 이렇게 태어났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정이 자월에 태어나서 추워요. 근데 불이 이렇게 목화 기운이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일단은 조운은 이제 충족이 된 거예요. 그 춥고 이런 건 충족이 됐으니까. 반대로 이런 이제 사주에는 이제 수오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오행, 그 다음에 이제 금오행, 그 다음에 이제 습토오행이, 급습토오행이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 그 수오행은 이제 16이 되고요. 금오행은 49가 되고, 습토오행은 이제 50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가 이분한테는 행운의 숫자입니다. 즉 여러분들도 여러분 사주를 이제 분석해 보면은 여러분 사주에 사주를 좋게 하는 그런 행운의 숫자가 있어요. 이 행운의 숫자를 먼저 찾은 다음에 이제 번호를 이제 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수리상으로 좋은 번호를 이제 만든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 이 사주 16수가 좋다 그러니까 그냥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1649 이렇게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한번 이제 보죠. 진짜 1649라는 숫자가 좋은지. 자, 1하고 6을 더해 보면은 7로 좋아요. 좋습니다. 6하고 4를 더해 보면 10으로서 나빠요. 이제 4자 9자를 더하면 13액으로 좋고요. 이걸 이제 다 더하게 되면은 이제 20획이 되네요. 20획이 나쁩니다. 그래서 수리상으로 좋은 이제 뒷번호를 만들 때 이게 이제 행운 숫자를 4개를 가지고 만들면은 번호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한 3개 이상 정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번호를 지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1649가 좋다 그러니까 이제 1자, 6자, 4자, 9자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어서 아니면 뭐 5050 이렇게 뭐 짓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 뒷번호는 이제 4자리 숫자가 모두 좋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들. 그래서 요거는 4개 가운데 2개 좋고 2개 나쁘니까 요거는 이제 나쁜 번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649, 이게 자신의 사주와 합의나 상생이 되는 번호를 만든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이 전화번호를 이제 이걸 가지고 사주로 바꿔. 예를 들어서 1649를 바꿨더니 임자였다. 예를 들어서 임자가 나왔다. 사주로 바꿨더니. 그럼 이제 이 사주하고는 천간은 잠이 이렇게 원진이 되거든요. 그래서 설사 1649가 숫자상으로 좀 나쁩니다만, 예를 들어서 1649가 사주로 좋다 그래도 1649를 사주로 바꿨을 때 임자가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임자가 아닙니다. 나온다 그러면 요게 이제 태어난 그 잠이 원진이 되고, 태어난 나라고는 잠의 형이 돼서 기본적으로 이제 좋지 않은 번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국번호가 좋은 학교를 만든다. 만약에 이제 2번, 3번이 좋았다. 그러면 이제 국번호를 이제 통신사에 가서 이제 국번호를 받아야 되는데, 국번호 합계가 이제 좋은 번호를 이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번호, 뒷번호 좋은 번호를 만든다. 그러니까 국번호하고 뒷번호 합계가 좋아야 돼요. 그 다음에 010을 포함했을 때 또 좋은 번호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주역계상으로 좋은 번호를 만든다. 이렇게 번호를 만들었더니 국번호가 있고 이제 뒷번호가 있거든요. 국번호도 주역계도 좋아야 되고 뒷번호도 주역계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국번호하고 뒷번호를 다 합쳤을 때 주역계도 좋아야 되고, 이렇게 번호를 만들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국번호나 뒷번호 전부 다 본인 사주하고 합이나 상생이 돼야지, 뭐 상극이 된다든지 상충이 된다든지 형이 된다든지 원진이 되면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호작명, 여러분들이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성과 수맥처방, <clears throat> 신수궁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대구 가람이름의사작명 철학관 원장님한테 문의를 해보시고요. 정 원장님, 사용하는 상호가 좋은지 전화번호, 집터 가계도 분석, 신수 사주궁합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제 이름이 좋은지, 무료 이사택일, 결혼택일, 개업택일은 이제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요. 신생아 작명사주궁합 택일 이런 부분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신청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쥐띠 2019년 운세를 좋게 하는 네 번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